안녕하세요, 장기코입니다. 겨울축제도 추가 콘텐츠가 생겼습니다. 소소한 업데이트로 볼 수 있지만 겨울과 아주 잘 어울리는 콘텐츠로 오늘은 이 추가 콘텐츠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겨울축제 기간 동안 게임 내에서 눈이 내리면 주변에 눈덩이가 생성되는데 이 눈덩이는 이렇게 주울 수도 있고 이렇게 던져볼 수도 있습니다. 데미지는 영이지만 어그로가 끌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뭔가 유저에게는 던져지지는 않는데 피브이피를 켜면 던질 수는 있지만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 눈덩이는 우클릭을 해 굴려볼 수 있는데 눈이 내린 바닥에서 굴리면 이렇게 커집니다. 가장 작은 것 포함 삼 단계 크기를 가지고 있으며 이 눈덩이들로 이렇게 눈사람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모든 크기의 눈사람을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다양한 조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조립한 눈사람에는 씨앗이나 잔가지, 당근, 풀 등의 아이템으로 장식을 할 수 있으며 장식하고 싶은 아이템을 들고 눈사람을 좌클릭하면 이렇게 유아이가 등장합니다. 모든 아이템이 선택되는 것은 아니라 장식 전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우스 휠을 이용해 각도를 조절하며 클릭하게 되면 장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가장 작은 눈사람은 열 개, 가장 큰 눈사람은 서른다섯 개까지 가능합니다. 장식과 별개로 모자도 착용할 수 있는데 당연히 하나만 가능합니다. 참고로 모자는 눈사람이 아니더라도 착용 가능하지만 이 단계부터 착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을 뺄 때는 망치로 때리면 됩니다. 첫 타격에는 모자가 빠지고 두 번째는 장식 아이템이 모두 드랍되며 여기서 망치로 더 때리면 조립 전의 모습이 되고 뭉친 눈덩이를 부수면 단계마다 이 단계는 세 개에서 네 개, 삼 단계는 다섯 개에서 여섯 개가 떨어집니다. 착용한 장비의 신선도는 떨어지지만 장식해둔 아이템은 신선도가 떨어지지 않는데 이거 보관함으로 쓰면 좋겠다 싶겠지만 겨울이 끝나면 장식한 아이템이 바로 드랍되고 더 이상 장식이 되지 않기 때문에 겨울 이외에 보관함의 역할을 수행할 수 없습니다. 또한 겨울이 끝나면 눈사람 역시 해체가 되며 해체된 뒤 일 점 삼 일이 지나면 눈덩이들도 자연적으로 사라집니다. 참고로 이때는 망치로 부술 때 눈덩이가 생기지 않고 바로 사라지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하에 가도 마찬가지로 계절의 영향을 받아 해체됩니다. 다행히 계절로 눈사람이 파괴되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 보존액 분무기를 뿌리면 됩니다. 보존된 눈사람은 망치로 때리면 보존액은 유지하고 장비와 장식을 제거할 수 있는데 다시 장식은 되지 않기 때문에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아무튼 망치질로 눈사람을 부수면 조립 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데 이때 보존액 효과가 제거된 상태가 됩니다. 당연히 이 눈덩이들을 다시 조립해 눈사람을 만들 수 있고 겨울이라면 장식을 다시 해볼 수 있습니다. 눈덩이는 겨울이나 냉장고에 보관하면 신선도가 유지되며 신선도가 떨어진 눈덩이는 눈에 굴리면 회복됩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눈덩이는 이 단계가 되면 진로방해 특성이 있는데 눈덩이가 다른 계절이 되면 사라지겠지만 겨울에 월석재단에서 달부름을 제작할 때 석상 대신에 활용하기 좋아 보입니다. 자, 오늘은 겨울축제 추가 콘텐츠를 알아보았습니다. 굶지마에서 눈사람을 만들면 재밌겠다고 생각한 적이 있는데 이게 진짜로 생겼네요. 장식 유저로서 좋은 업데이트였습니다. 겨울만 되면 만들 수 있는 눈사람이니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기존 겨울축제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에 만들어둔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모두 즐거운 겨울축제 즐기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